아, 형님. 멋져.
여기 봐, 여기, 여기.
에이.
아, 그래.
셀카 찍고 있는 거 아니죠?
재밌어. 참 멋진.
셀카 찍으면 안 됩니다. 그냥 가자.
아니, 셀카 아니야.
다 해불어. 엄마가 쓴 그늘에 굴다리를 가며.
아니, 중요한 건 날씨가 중요한 거야. 딱 놀기 좋은 날씨야. 뜨거우면 이지랄
아침에 비가 그렇게 오던 비가, 야, 우리한테는 이렇게. 그래, 지금 이거
저 이제 우프가 이제 절로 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나? 사장님, 사장님, 일로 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나?
자,
아, 그냥 일로 가야지, 가야지.
아니, 이제 가서 수영하러 가요.
가까운 가야지. 빨리 가야지.
또,
저게 끝이에요.
우리가 하야, 아, 저거 가서 사진 한번 찍고 가는 거 아니야. 이왕 저런 거,
그 말고
아,
가자,
아이고.
야, 이동주. 아니, 잘하겠다, 아이가. 아, 그때 그냥 안 되겠나, 야. 야, 빨리, 와이! 야, 와이! 자, 아마, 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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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다가 그건 안 움직인다. 모양새만 잡는 거다.
아, 그럼 뭐야, 이런 거야, 너무했다, 이거.
그래. 그래. 좀 너무했지. 내가 더 생각해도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는데.
자, 그럼 한번 찍어줘 봐요. 멋지게 한번 찍어.
근데 여기서 타다가 확 꼬그라지는 사람 몇 사람 있었겠지. 그러니까 묶어놨겠지.
그걸 왜 해놨어? 아, 그냥 이거 말라 해놨어, 이거를. 아이, 진짜.
찍으면 안 되지.
하다가 뒤로 고개만 돌려봐라. 응. 그래, 포토존이다. 네가 포토존이다.
말도 안 된다, 이게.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 그 사살해야 돼.
막 확 올라와 버려. 아따, 마스크도 써야 하고. 누가 이런 쓰레기를 버리고 그래요. 관광지에 와가지고.
자, 우리 가요. 어디로 가요, 이제?
이제 1호 땅굴 가야지. 1호 같아.
아이, 그만, 땅도 그만 봐요, 이제. 그냥.
아니, 땅굴이 특이하니까 자꾸 오지. 사람들이 왜 그냥 올 것 같.
아, 진짜요?
아니, 탐방을 해봐야지.
어디로 가? 어디, 이런 땅.
여기까지 돈 들여갖고 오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와놓고.
아, 그래, 이런 땅굴이 어디예요, 어디?
저 1호 땅굴 나한테 따라와봐.
저게 이런 땅, 저 옆에 있는 게 이런 땅굴 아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1호 땅굴은 그냥 갈라매도 되고 줄 안 서도 돼. 여기는 줄 서야 하고 5분 기다려야 돼. 5분. 한 사람 포토존 하는데 5분 기다려야 돼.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우리 1호 땅굴만 가보자. 요리 들어가면 H 땅굴이 나오고, 저 1호 땅굴은 줄 안 서도 되고 5분 기다려야 한다니까. 이게 사진 찍는.
아, 이게 이미지로 만드는 그, 이제, 이제 자매네.
일본 놈들이 그래. 그래서 이게 보급 창고였다니까. 그 당시에.
하나, 둘, 셋.
와, 이게 한 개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얘가 관광지지. 여기는 순서 안 기다려도 되는데.
어허.
예, 예.
그럼 우리가 갈 곳이 어디야?
자, 1호 땅굴. 그래야면 방해하는 거요. 이리 나와줘야지, 방해하는 거야.
아, 저서 이거 찍을 일이 없은데.
이리 나와줘, 이리 나와줘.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미친놈들아. 이게 왜 찍어놨어, 이거를.
자, 빨리 1호 땅굴은 줄 안 서도 돼. 빨리 들어가.
자, 들어가봐요.
자, 왜 1호 땅굴이 줄을 안 서야 하는지 나도 모르겠어.
엉덩이
밋밋하잖아, 1호 땅굴. 근데 이게 몇 미터야? 1m밖에 안 하는데 저게 50m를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얼마 재밌겠어.
하드님, 하나 찍어줘봐. 하드!